첫 번째 경기 본머스 대 맨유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본머스는 최근 몇 경기에서 전방 압박과 뒷공간 침투 플레이가 효과적으로 작동하고 있고 특히 에바니우손과 클라위버르트의 순간적인 가속력과 탈압박 능력은 느린 수비진을 상대로 뚜렷한 우위를 만들어낼 수 있는 전술적 자산이며 세메뉴의 측면 움직임도 활발하게 전개되고 있으며 이선과 최전방 사이의 공간 침투 타이밍 조절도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 중이며 전체적으로 스피드와 전개 템포에서 상대 수비 라인보다 앞서 있는 구조다. 맨유는 여전히 센터백진의 민첩성과 순간 대응력 부족이라는 구조적 한계를 안고 있고 린델뢰프를 비롯한 수비 라인은 스피드가 부족하고 특히 전진 수비 이후 페널티박스 안쪽 뒷공간이 자주 노출되는 경향이 강하며 가르나초와 에릭센 등 이선 자원의 공격력은 위협적이지만 공수 전환 과정에서 미드필더의 수비 지원이 원활하지 않아 수비진의 과부하가 자주 걸리고 있고 이런 불균형은 발 빠른 공격수를 상대한 경기에서 실점 위험으로 직결되고 있다. 본머스는 스피드를 앞세운 공간 활용과 침투 패턴을 통해 박스 안쪽 커버가 느린 맨유 수비진을 효과적으로 흔들 수 있는 구조고 맨유는 조직력보다도 개인 수비수의 기동성 부족이라는 분명한 약점을 안고 있으며 이번 경기는 전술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본머스가 훨씬 유리한 흐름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고 따라서 본머스 승리를 강력히 추천한다. 두 번째 경기 피오렌티나 대 엠폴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피오렌티나는 최근 중원 중심의 빌드업과 짧은 패스 전개에서 안정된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벨트란은 박스 안에서 마무리 능력이 뛰어나며 구드문드손은 측면에서의 드리블 돌파와 공간 창출 능력으로 공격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고 만드라고라는 중거리 슈팅과 볼 운반에서의 중심축 역할을 수행 중이며 특히 홈에서는 수비 전환 속도가 빨라 상대의 역습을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있고 전술적으로 밸런스가 잘 잡혀 있으며 득점 루트 또한 다양하게 구성된 상태다. 엠폴리는 부상자 이탈이 대거 발생하면서 경기 운영의 유연성이 현저히 떨어진 상태고 중원에서의 패스 정확도와 압박 탈출 능력이 떨어지며 공격 전개 시 단조로운 롱볼 패턴에 의존하는 장면이 많아졌고 부시오와 페레스는 공격에서 연결고리를 만들기엔 부담이 큰 상황이며 수비진은 풀백과 센터백 간 간격 조절 실패로 인해 박스 근처 실점 위협에 반복적으로 노출되고 있고 특히 원정 경기에서는 실점 이후 경기 템포 회복이 어렵다는 구조적 한계를 지닌다. 피오렌티나는 현재 안정된 빌드업 구조와 전술적 밸런스를 유지 중이며 홈 이점을 기반으로 엠폴리보다 훨씬 더 유리한 경기 전개가 예상된다. 엠폴리는 부상 공백과 원정 불안정성을 동시에 안고 있어 대응이 어려운 상황이며 이번 경기는 피오렌티나의 전술 조직력이 승리를 결정지을 가능성이 높다.
세 번째 경기 인터밀란 대 AS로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인터밀란은 중원에 3명을 포진시키는 3-5-2 전형을 바탕으로 경기 내내 중앙에서의 수적 우위를 점하며 주도권을 가져가는 팀이며 미키타리안과 바렐라의 볼 배급 능력은 안정적이며 브로조비치는 볼 운반과 수비 전환 과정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한다. 라우타로와 타레미는 최전방에서 볼을 지켜주는 능력이 뛰어나 중앙 점유를 바탕으로 한 세컨드 찬스와 측면 전환 패턴이 매우 안정적으로 작동한다. 덤프리스의 이탈은 측면 공략에 다소 영향이 있겠으나 미드필더 수적 우위에서 비롯되는 볼 점유와 위치 선점이 우위를 보장할 가능성이 높다. AS 로마는 3-4-3 포메이션을 통해 이미드필더 기반의 중원 운영을 지속하고 있고, 하지만 인터밀란처럼 3미드필더 구조를 상대할 경우 자연스럽게 수적 열세가 발생하며 이로 인해 점유율과 공간 커버에서 열세를 보이는 흐름이 반복되는 상황이며, 쇼무로도프와 소울레의 개인 역량은 충분하지만 중앙에서 전개 속도가 끊기면 공격으로의 전환 타이밍이 지연되고 상대 압박을 견디지 못해 짧은 시간에 실점 상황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 인터밀란은 중원 수적 우위에서 비롯되는 전개 주도권과 최전방 조합의 결정력을 앞세워 안정적인 경기 운영이 가능한 구조고, AS로마는 수비 블록 운영보다는 중원 전개에서의 약점이 두드러지며 이번 경기는 인터밀란의 구조적 전술 우위가 승부를 좌우할 가능성이 높다. 네 번째 경기 앙제 대 릴 OSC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앙제는 수비 안정에 초점을 맞춘 5-3-2 포메이션을 유지하고 있으나 중앙과 측면을 동시에 커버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흐름이며, 특히 이번 경기에서는 디엥, 벨케블라, 체리프 등 중원 및 측면 수비 자원의 대거 이탈로 인해 박스 근처 커버 타이밍과 공간 정비가 매우 불안정한 상황이며 공간을 좁히는 블록 수비를 시도하고 있으나 상대의 빠른 전개와 측면 돌파가 이어질 경우 반응이 늦고 라인 간격이 벌어지는 구조다. 릴은 측면 돌파 전술과 박스 침투 타이밍에 능한 팀이며 특히 콩고 민주공화국 출신 무카우는 사이드라인을 따라 전진하며 전형적인 윙어 역할을 수행하고 그 돌파 이후 cutback 형태로 중앙에 대기한데 이비드에게 고품질 찬스를 공급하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고, 릴은 무카우의 돌파, 아크폼의 연계, 데이비드의 마무리라는 구조를 고정 루트로 삼아 상대가 밀집 수비를 펼치더라도 공간을 벌리고 찬스를 창출할 수 있는 전개 완성도를 갖추고 있다. 릴은 무카우의 침투 타이밍과 데이비드의 결정력을 중심으로 앙제의 느려진 수비 전환을 집요하게 공략할 수 있는 전개 구조를 지녔고, 반면 앙제는 수비 블록을 형성하더라도 박스 근처 세밀한 커버와 실점 대응 능력에서 반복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는 흐름이며 전체적인 공간 활용과 템포 유지에서 릴이 뚜렷한 우위를 점하고 있다. 다섯 번째 경기 VfL 보훔 대 유니온 베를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보훔은 3-4-3 포메이션 기반의 직선적인 전개와 측면, 스피드 활용을 시도하지만 최근 4연패에 빠진 흐름 속에서 중원 전개, 수비 응집력, 결정력 모두 심각하게 흔들리고 있고 시소코의 징계 결장은 중앙 압박과 템포 차단 능력의 치명적인 공백을 야기하며 미요시의 부재도 이선의 유연한 연계 플레이 약화를 의미한다. 특히 실점 대부분이 세컨볼 대응 실패 및 하프스페이스 붕괴로 인한 구조적 실점이다. 우니온 베를린은 3-5-2 포메이션 속에서 탈압박 이후 직선 전개와 빠른 침투 패턴이 인상적인 팀이며 일리치와 류비치치의 중원 장악력은 경기 템포를 안정화시키는 기반이 되며 홀러바흐는 공간 창출과 박스 안 위치 선정에서 강점을 보여준다. 무엇보다 후반으로 갈수록 라인 간 압박 집중력이 높아지는 구조이기에 최근 체력 저하와 대응 집중력이 떨어지는 보훔에게는 상대하기 까다로운 유형이다. 우니온 베를린은 중앙에서의 안정성과 박스 안 마무리 효율을 바탕으로 조직력이 무너진 보훔을 상대로 전개 주도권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 구조를 갖췄고 실점 패턴이 반복되고 있는 보훔 수비는 이번 경기에서도 흔들릴 수밖에 없다. 여섯 번째 경기 비아레알 대 에스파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비아레알은 4-4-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중원에서 템포를 조율하며 양측면의 윙포워드를 활용해 공간을 넓히는 전술 구조를 유지하고 있고 예레미 피노는 측면에서 1대1 돌파와 크로스 전환 능력이 뛰어나며 박스 근처에서의 이선 연계와 세컨볼 대응도 안정적이며 빌드업 패턴의 정확성과 유지 능력이 뛰어나 상대가 전진 수비를 펼칠 경우 뒷공간 침투에 매우 능하다. 에스파뇰은 안정적인 수비 구조를 지향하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수비 리더 세르지 고메즈와 좌측 풀백 브리안 올리반이 모두 결장하며 수비 간격 유지와 커버링에서 반복적으로 균열이 발생하고 있고 중원 핵심 호세 그라헤라의 부재 또한 전개 흐름 차단과 압박 타이밍에 혼란을 초래하고 있고 공격 전개 시 페르난데스와 푸아도의 단독 전개 의존도가 크며 박스 내에서의 침투 빈도와 득점 전환율은 낮은 편이다. 비아레알은 중원 조율과 측면 확장 능력을 고루 갖춘 팀이며 에스파뇰은 수비 핵심 부재와 미드필드 압박 손실로 인해 양쪽 측면과 하프스페이스에서 상대 공격을 막아내기 어렵고 전개 구조와 완성도, 찬스 연결의 흐름 모두에서 비아레알이 우위에 있다.